아, 간지러워.
아, 가만 있어.
아, 이러다 누가 들어오면 어떡하려고 그래.
지금 누가 들어온다고 그래. 놀아줘, 빨리.
아, 이제 지환이한테 놀아달라고 그래야지.
걔는 아직 풋내나서 별로야.
<laughs> 아, 근데 왜 같이 살아?
오빠 닮았잖아. 껌 대신 닭? 아니다. 닭 대신 병아리인가? <laughs>
<laughs> 키워보시게?
어. 잘 크면 오빠처럼 이렇게 매력 있을까?
<laughs> 아, 그럼. 내 새끼인데. <laughs>
지금 뭐 하는 짓이야? 더러운 것들.
무슨 일이야?
지환아, 지금 네 아빠랑 정연이랑 여기서 뭘 하고 있었는지 알아?
엄마, 나가서 얘기해.
어디 가는데?
엄마, 우리 그냥 조용히 넘어가자. 어?
지환아, 지금 미선이 걔랑 아빠가 한 방에.
알아.
알고 있었어?
어, 알고 있어. 과거는 다 잊기로 했고 미선이 이제 술집 여자 아니야. 나도 쉬웠던 거 아니야. 내가 잊으려고 얼마나 애를 많이 썼는데.
우리 몰래 둘이 한 방에 있었는데 그래도 괜찮다는 거야?
그냥 둘이 얘기 좀 나눴던 거겠지. 지금 그럴 일 없어. 엄마 제발 좀 미선이 모함하지 마.
너야말로 제발.
엄마 말이 모함이 아니라 사실이라고 해도 나 참을 수 있어.
그걸 왜 참아?
나 엄마 아들이잖아. 엄마도 아무렇지 않은 척 참으면서 살았잖아. 아빠 다른 여자 만나고 다니는 거. 미선이 과거는 잊기로 했고 아빤 미선이가 과거에 만났던 손님 중 그냥 한 명일 뿐이야. 나 이해할 수 있어.
그거 사랑 아니야. 너 속고 있는 거야. 정신 차려 제발.
엄마 나 괜찮아. 응? 나 행복해 엄마.